안녕하세요. 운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11월 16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48년생. 방향을 정했으면 의심하지 말고 따라가는 게 맞다. 60년생. 못 미덥더라도 지금 선택할 수 있는 다른 대안이 없다. 72년생. 무대가 마련되었으니 나서서 뽐내면 된다. 84년생. 계획에 없던 이동에 좋은 일이 생기겠다. 96년생. 즐길 수 있을 때 걱정은 제쳐두고 즐겨보자. 소띠 49년생. 마음의 안정을 찾는다. 61년생. 신체 리듬을 잘 조절하라. 73년생. 자신을 돌아보고 부족한 점을 개선하도록 노력하라. 85년생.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점이다. 97년생. 독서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도록 하라. 호랑이띠 50년생. 계산은 철저하게 해야 한다. 62년생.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진행하라. 74년생. 아랫사람을 잘 다스려야 한다. 86년생. 상황이 복잡하니 정리를 잘 해야 한다. 98년생. 달라고 하면 주는 것이 편하다. 토끼띠 51년생. 복잡하지 않은 조용한 곳을 찾아라. 63년생. 남의 말이 도움되지는 않을 것이니 혼자 해결하라. 75년생. 나 자신이 떳떳하다면 어디에서 무엇을 하더라도 괜찮다. 87년생. 완벽한 타이밍이 올 테니 여유를 갖고 기다리자. 99년생. 목표가 정확해야 중간에 길을 잃지 않을 수 있다. 용띠 52년생. 편한 것에 익숙해지면 발전이 어려워진다. 64년생. 해낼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76년생. 이성과의 언쟁이나 싸움을 조심하여야 한다. 88년생. 다툼 없이 발전하기 어려우니 불편해도 받아들이도록 하라. 00년생. 풍성한 결실을 보게 될 것이다. 뱀띠 53년생. 바쁘고 일이 많은 날이니 시간관리가 필요하다. 65년생. 돈은 나가지만 그만큼 사람은 얻는 날이 되겠다. 77년생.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베풀어야 보람이 있다. 89년생. 기회가 왔을 때 욕심을 내서 목표를 채우자. 01년생. 빠른 게 중요하지 않고 정확한 게 중요하다. 말띠 54년생. 능력을 인정받겠다. 66년생. 시작이 반이다. 78년생. 삶의 균형을 잘 맞추어야 한다. 90년생. 양보다 질이다. 하나를 얻더라도 소중한 것을 택하라. 02년생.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뀔 것이니 느긋하게 기다리도록 하라. 양띠 55년생. 사소한 정에 이끌리지 마라. 67년생. 예전에는 당연하던 일도 지금은 틀릴 수 있다. 79년생. 그동안 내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보답을 하겠다. 91년생. 가만히 앉아서 행운이 찾아오길 기다릴 수 없다. 03년생. 고지가 코앞에 있는데 멈춰서는 건 말이 안 된다.
원숭이띠 56년생. 확장보다는 감축하고 절약할 때이다. 68년생. 장애물을 뛰어넘을 생각하지 말고 편하게 돌아가자. 80년생. 스스로에게 조금 관대해지고 풀어줘도 괜찮다. 92년생. 그럴 수 있다 생각하며 이해하고 넘어가자. 04년생. 스스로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면 안 되겠다. 닭띠 57년생. 일단 행동한 후의 결과를 기다리자. 69년생. 자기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다. 81년생. 이기적인 태도가 자신에게 도움이 될 때도 있다. 93년생. 막히면 돌아가면 되니 부딪혀 싸우지 마라. 05년생. 타인의 작은 실수는 눈 감아 주어라. 개띠 58년생. 가족의 도움으로 기쁨이 따른다. 70년생. 당신의 눈을 가리고 있는 사람을 멀리해야 할 것이다. 82년생. 미운 사람은 어디나 있는 법이니 그러려니 하면 된다. 94년생. 세상에는 공짜가 없는 법이다. 06년생. 새로운 일로 바빠지겠다. 돼지띠 59년생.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다. 상대방 패턴을 잘 관찰하라. 71년생. 베풀어야 행운이 배가 되는 법이다. 83년생. 돌아다니는 만큼 소득이 생긴다. 95년생. 영양보충을 하는 것이 좋다. 07년생. 용기를 내야 얻음이 크다. 여기까지 화요일 하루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